11번. 지금 행렬 AB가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만족하고 있을 때 역행렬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이 되고 있고, 이 상태에서 B의 행렬식 값을 물어보고 있어. 근데 이제 B의 행렬식을 찾으려고 할 때 일단 A의 역행렬이 존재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주어져 있는 식 양변에 A의 역행렬을 쫙 한 번만 곱해보면 B는 일단 어떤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냐면 A 더하기 3A 제곱이라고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B의 행렬식이라고 하는 건 A 더하기 3A 제곱의 행렬식을 계산하는 것과 같은 말이 되는 건데, 요 안쪽에서 A를 한 번만 묶어내게 되면 B의 행렬식은 결국 계산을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면 A의 행렬식 곱하기 I 더하기 3A의 행렬식, 두 행렬식의 곱셈으로써 나타낼 수가 있는 거지. 자, 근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요거 I 더하기 3A, 자, 이 녀석을 갖다가 절대로 어떻게 계산할 수가 없냐면 I의 행렬식 더하기 3A의 행렬식, 이 두 행렬식의 합으로서 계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원칙적으로는 정확하게 뭐를 조금 찾아야 되는 거냐면 A를 찾아야 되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역행렬이 이미 주어져 있기 때문에 이 녀석에 다시 한 번 더 역행렬을 계산하게 되면 그건 A라고 하는 행렬이 나올 거고, 거기에 3배를 하고 단위 행렬을 더하고 그렇게 만들어진 행렬의 행렬식을 계산하고 그거에다가 다시 한 번 더 A의 행렬식을 곱하고, 자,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하게 되면 그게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계산이 굉장히 번거로워 보여서 좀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고자 하는 거냐면 고유값의 성질을 이용해서 계산을 하고자 하는 건데, 일단 역행렬이 주어져 있어. A의 고유값과 그 A의 고유값의 역수, 그게 역행렬의 고유값이고 이 말은 반대로도 가능한 거지. 그러니까 역행렬의 고유값의 역수를 하게 되면 그건 다시 한 번 더 누구의 고유값이 되는 거냐면 A의 고유값이 되는 거야. 자, 요 사실을 조금 이용하기 위해서 나는 이제 어떤 행렬을 조금 어쨌든 이용을 할 거냐면 A의 역행렬을 이용할 건데, A의 역행렬의 고유 방정식이라는 걸 한 번만 찾아보면 람다 세제곱에다가 이거 trace가 지금 1에다가 1 더하면 2, 2, 그러니까 마이너스 2 람다 제곱, 그리고 찍찍 곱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6이니까 4인 거고, 찍찍 곱하면 3이니까 더하기 3인 거고, 그 다음에 너랑 너 곱하면 마이너스 6, 너랑 너 곱하면 0, 그러니까 플러스 7람다. 마지막으로 저 행렬의 행렬식은 이거 두 번째 행을 첫 번째 행에다가 더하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연산하지 말고 세 번째 행에 마이너스 2배를 해서 첫 번째 행에다가 더하면 0이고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2배를 해서 더했으니까 여기가 다시 한 번 더 0인 거고, 그러면 3으로 묶어내면서 행열 지우고 행열식 계산하게 되면 곱하기 플러스 2니까 6인 거지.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6은 0. 자, 요런 식으로 등장하게 될 건데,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찾고자 하는 건 A의 고유값을 찾고자 했던 거니까 그 역수를 대입해서 역행렬에 다시 한 번 더 역행렬, 그러니까 A의 고유 방정식은 어떻게 잡히게 되는 거냐면 람다분의 1의 세제곱 마이너스 2배 람다분의 1의 제곱 더하기 7에다가 람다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6은 0. 자, 이게 역행렬의 고유 방정식이 되는 거지. 그럼 여기서 양변에다가 람다 세제곱을 쫙 곱하게 되면 1이고 마이너스 2 람다가 되는 거고 더하기 7 람다 제곱이 되는 거고 마이너스 6 람다 세제곱은 0. 요렇게 등장하는 게 A의 고유 방정식이 되는 거야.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를 마지막으로 한 번만 곱해서 식을 조금 정리해보면 6 람다 세제곱 마이너스 7 람다 제곱 플러스 2 람다 마이너스 1은 0인 거지. 그러면 이 행렬의 고유값을 찾기 위해서 인수분해를 조금 걸어 봐야겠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이 하나의 근으로 갖고 있는 상태가 되는 거니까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6 마이너스 7, 2 마이너스 1, 그럼 1이고 6, 6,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1, 0. 그러면 인수분해 했을 때 람다 마이너스 1이고 6 람다 제곱 마이너스 람다 플러스 1은 0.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 근데 이제 이 상황에 조금 문제점은 뭐냐면, 여기서 이제 뭐가 발견이 되냐면 람다는 1이라는 게 하나의 고유값으로 발견이 되는 건 맞는데, 여기 밑줄 치고 있는 이 덩어리는 판별식을 계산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음수기 때문에 지금 허수의 고유값을 갖고 있는 상태란 말이야. 그래서 이걸 정확하게 인수분해를 시키진 않을 거고 어떤 관계식을 이용할 거냐면 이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두 개의 고유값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을 때 얘네들이 갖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만을 조금 이용을 해보겠다. 그럼 여기서 알파 더하기 베타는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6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 있고, 알파, 베타도 뭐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냐면 6분의 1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이 역행렬의 고유값은 일단 람다는 1이 하나가 있는 거고 나머지 두 개의 고유값을 알파랑 베타라고 했을 때 걔네를 더한 게 6분의 1이고 곱한 것도 6분의 1이고 요 관계식을 이용해서 정답을 한 번만 내볼 건데 그러니까 A의 고유값을 지금 내가 뭐라고 보고 있는 거냐면 1이랑 알파랑 베타라고 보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요 사실을 이용해서 쭉 계산을 해보면 일단 A의 행렬식은 1이랑 알파랑 베타의 곱으로 얘기하는 거니까 그거는 결국 알파, 베타가 되는 거라서 그 값은 6분의 1이라고 대답하면 돼. 그래서 A의 행렬식은 일단 되게 쉽게 뭐라고 계산이 되는 거냐면 6분의 1이라고 계산이 되는 건데 문제는 너가 문제가 되는 거지. 자, 근데 A의 고유값을 1이랑 알파랑 베타라고 했으니까 I 더하기 3A의 고유값 너는 뭐야? 라고 얘기했을 때 너의 고유값은 A의 고유값에다가 전부 다 3배를 하고 1만큼을 더한 거. 그러니까 1에 3배하고 1 더하면 4인 거고 알파에다가 3배를 하고 1을 더하면 1 더하기 3 알파가 되는 거고 베타에다가 3배를 하고 1만큼을 더하게 되면 1 더하기 3 베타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사실로부터 i 더하기 3a라고 하는 녀석 자체, 요 녀석의 행렬식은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냐면 모든 고유값들의 곱이라고 대답할 수가 있는 거라서 4배에 1 더하기 3알파에 1 더하기 3베타로 표현이 되는 거야. 자, 그러니까 계산을 쭉 풀어헤쳐 보면 1 더하기에 3배의 알파 더하기 베타에다가 9배의 알파 베타에다가, 자, 요런 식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라서 위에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해서 알파 더하기 베타를 6분의 1이라고 했으니까 요 덩어리 자리에 6분의 1 들어오니까 뭐지? 6분의 1 들어오니까 2분의 1 이렇게 들어가는 거고 알파 베타 자리에도 6분의 1이 들어가니까 2분의 3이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이 전체 값은 내가 뭐라고 주장할 수가 있는 거냐면 12라고 주장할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i 더하기 3a의 행렬식은 12가 되는 거라서 너는 12니까 값은 2다 이렇게.